자, 기본적으로 git 세팅이 됐다는 걸 전제로 해서 처음 프로젝트를 만드는 그런 과정을 한번 보여줄게요. GitLab에 보면 메인 메뉴 상단 왼쪽 상단에 보면 프로젝트가 있고 그룹이 있어요. 그룹이 있는데 이제 그룹이야 뭐 여러 가지 그룹이 있겠죠. 수없이 많은 그룹들이 있겠지만 일단 my group 이렇게 보면 나의 그룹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 그룹에다가 새 그룹 만들려면 내 그룹 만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Your Project에서 보통 New Project를 만들겠죠? 그러면 Create New Project가 나오고, 자, 여기가 어디냐? GitLab이다. 나올 텐데 이제 Create Blank Project라고 이렇게 있을 텐데 뭐 이렇게 template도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일단 Create Blank Project Repository 해서 이걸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이제 아까 여기서 그룹 만들었던 게 이 그룹 섹션이 있어요. 내가 만든 그룹이 다 여기 있다. 근데 나는 만약에 그룹을 뭐 OpenClass라고 있나? 아, OpenClass, 내가 이 OpenClass 그룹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hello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볼까? 여기 그냥 보통 이제 코딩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게 Hello World잖아요. 그래서 Hello World 하면 너무 기니까 그냥 hello 해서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기 보면 project name은 앞에가 capital 대문자인데 slug라고 project slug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이게 링크가 될 텐데 이게 소문자로 들어오죠. 감안하고 여기 이제 나의 첫 git 프로젝트. 사실 git 프로젝트라고 하면 안 돼요. 그냥 프로젝트라고 하면 좋겠지? 코딩 프로젝트. 왜냐하면 git은 그냥 서비스일 뿐이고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git에 종속된 건 아니니까 나의 첫 코딩 프로젝트. 자, visibility 레벨은 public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 디폴트가 아, security mode가 아니면 그냥 아, 모르겠어요. 일단 읽어봐야 되겠는데 기본적으로 private으로만 하니까 나만 볼 수 있게 그리고 공유한 사람만 볼 수 있게 하는 거라서 public이 off가 되는데 왜 off가 돼 있는지 그냥 봐야 될 것 같아요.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걔네 정책이 그런 것 같으니까.
여기 보면 또 initialize repository with a readme라고 되어 있잖아요. A readme라고 readme 파일을 만들 거냐 말 거냐 하는데 그냥 안 만들게요. 그냥 empty 비어 있는 공간으로 create project를 하면 자, <clears throat> hello라는 이름의 나의 첫 코딩 프로젝트. 자, 이거 보이죠? Invite your team, 팀 멤버를 여기서 invite member 해가지고 예전에 없었는데 생겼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lock이 걸려 있고 여기 보면 command line instruction이라고 딱 뜨죠. 여기 보면 이제 <clears throat> git global setup에 이거 해라. 이거는 최초에 한 번씩만 하면 돼요. 예, global setup 같은 경우는. 그리고 create a new repository 해서 애를 만들어라. 얘 같은 경우는 git clone을 먼저 하기로 했죠. 왜냐면 이 git을 처음에 이건 GitLab에 OpenClass hello 해가지고 이게 이제 이 프로젝트 주소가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좋은 중요한 명령어들이 많은데 만약에 새로운 repository를 만들면 이 명령어를 하고 push an existing folder, 존재하는 폴더에 push를 하려면 이렇게 하고 push an existing git repository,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 local에다가 만들 수도 있어요. local에다가 git을 먼저 여기 보면 이거 보이죠? Git init, git init command를 해가지고 그 디렉토리를 git repository로 만든 다음에 git remote 옵션, 명령을 써서 얘랑 같이 링크를 시켜주고 이렇게 링크를 시켜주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모두 저는 이거를 선호해요. 왜냐하면 서버에다가 미리 만들어 놓은 다음에 git에다가 땡기는 그런 방법을 쓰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Git Bash를 열 수가 있겠죠. 자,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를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what? <laughs> Always on top이 없네. 아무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이제 홈 디렉토리로 가는 명령어거든요. 그래서 pwd 하면 이게 홈 디렉토리, cd를 치거나 cd 얘를 치거나 뭐 이렇게 하면 돼요. cd 해서 내 홈 디렉토리에는 무슨 디렉토리가 있냐면 git이라는 걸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 그래서 git 해가지고 여기다가 보면 이제 이게 내가 쓰는 내가 임시로 저장한 파일들이 존재하는 곳인데 create new repository의 옵션에서 git clone 이 명령어를 여기다 아이, 이거를 copy 오 마우스 가운데 버튼 하라 했잖아요. Git clone 하면 자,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 뭐 cloning into hello 뭐 어찌고 저찌고 해서 아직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이제 hello라는 디렉토리가 여기 만들어지잖아요. 여기 change directory 해가지고 여기 들어가면 ls가 listing 하는 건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ls-al 하면 현재 그 .git이라는 파일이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코드 점 코드에다 period 점 하나 찍어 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현재 디렉토리를 오픈을 하게 돼요. 그러면 여기 hello라고 디렉토리를 오픈했잖아요. 지금 사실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여기다가 여기 new file 버튼을 눌러서 보통 git의 가장 git의 그 header가 되는 게 이제 그러니까 머리가 되는 게 이 README라는 파일인데 이 README에다가 제가 이번에 처음 코딩 저장소를 만들었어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내용을 이 프로젝트는 콘솔에 hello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일단 저장을 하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README 파일에 내용을 이제 집어넣었죠. 여기 보면, 근데 여기 보면 README에 U자가 이렇게 딱 뭐니 불렀을까요? U, 이게 자, U자가 붙었죠. 그리고 왼쪽에 보면 이 이상하게 생긴 포도처럼 생긴 여기에 보면 README가 README change 돼 그 source control 제목 밑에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git하고 자동으로 연결이 또 돼 있어요. 여기서 이제 얘를 서버에다 올려볼 텐데 메시지를 첫 commit입니다. 한글로 써도 돼요. 첫 commit입니다. 라고 딱 쓰고 여기다가 이제 여기 버튼 보면 commit이란 게 있거든요. commit은 이제 현재 내가 하는 그러니까 서버에다가 저장을 할 때 그러니까 막 statement를 하는 거예요. 현재 상태를 commit한다고 하죠. 그렇게 하면 새로 됐죠? commit이 방금 됐어. commit이 됐으면 현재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이 history에다 기록을 한 상태예요. 근데 현재 local에만 기록돼 있지 서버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more 옵션에 보면 홈페이지를 한번 볼까? 아까 여기 보면 이거 있잖아요. 여기 그 Hello 프로젝트를 가면 이 상태예요. 아무런 기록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그죠? 근데 여기서 추가 기능을 해서 여기서 push를 하면, push 옵션을 해서 push를 하면 얘가 push를 하게 돼요. 그죠? Push를 하게 되는데 여기 한번 볼까? 여기 refresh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화면이 바뀐다고. 그래서 여기 그 Hello 프로젝트 밑에 보면 자, 첫 commit입니다 하고 무슨 이 프로젝트는 콘솔에 hello를 출력한 프로그램입니다 하고 이제 첫 commit 이렇게 history가 뜨죠. 그러니까 여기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프로그램을 이제 하나 만들어 볼게요. 다시 이 git이 아니라 여기 가가지고 README는 항상 상단에 있는 거니까 여기다가 new file 하나 해서 main 파일 이름은 항상 영어로 하는 게 좋아요. 항상 프로그램마다 메인 이게 하나씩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파이썬이 있는데 여기 보면 no Python interpreter is selected라고 되어 있죠. Select interpreter를 설치해야 돼. 그러니까 얘를 실행할 파이썬을 설치해야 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이제 conda의 실행, conda base에 설치된 이걸 쓸 거예요. 이게 버전이 파이썬 3.85예요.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 실행 버튼 누르면 실행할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뭐 특별히 실행은 안 되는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다가 프린트 함수 그 py에다가 가장 기본적인 이게 함수에다가 프린트 함수에서 Hello World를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여러분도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잖아요. 여기서 그러면 출력을 하면 여기 밑에 보면 여기 Hello World라고 출력이 되죠. 이런 식으로 코딩을 할 수 있어요. 자, 이 main py 옆에 또 U가 이렇게 딱 뜨죠. 여기 얘도 마찬가지야. 얘 git commit에 보면 파일이 아마 두 개 올라와 있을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setting json이라고 왼쪽에 원래 없었던 게 새로 만들어졌다 해서 왼쪽은 old, 지금 new인데 이 방금 전에 내가 설정한 인터프리터가 여기에 저장이 돼요. 그리고 메인에 보면 메인에도 없던 게 생겼다는 거죠. 이 두 개 파일이. 그래서 이 두 개 파일을 선택하고 나서 여기 보면 이 change가 있는데 그냥 다 합시다. 첫 번째가 있는데 add main py and the p interpreter setup setting. 그래서 commit하고 여기서 다시 push하면 데이터가 크지 않으니까 여기 보면 첫 commit 후에 commit 보면 이제 commit 옵션이 있네. 여기 두 번째 add main py and interpreter setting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있죠. 인터프리터 세팅하는 거 올라와 있고 hello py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재밌죠? 그러면 여기에 뭐 이렇게도 돼 있고 여기다 이제 여기서 이제 파이썬 해가지고 main py 이런 식으로 해서 실행해도 돼요. 콘솔에서 이렇게 뭐 이 정도 세팅은 여러분이 할 수 있을 것 같죠? 한번 해봐요. 자, 이걸로 이 동영상을 마칠게요.